네, 그럼 이어서 두 번째로, 이 첫 번째는 아시겠죠? 중요한 거. 네, 공진시 응답 때는 해의 형태가 다르구나 있었고, 이 뒤에는 쭉 수학적으로는 유도됐다. 어디서? 네, 비감쇠 조화운동의 공진시 응답 관련된 정리를 보시던, 그죠? 뭐 책에도 나와 있고, 이거 아시면은 뭐 이거 바로 보셔도 되고, 근데 어쨌건 이거에 대한 응답은 푸실 수 있어야 돼요. 그죠? 푸실 수 있어야 됩니다. 푸실 수 있어야 되고, 어떻게 나왔냐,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WNT 코사인 WNT 빼기 사인 WNT. 여기 보시면 해의 형태에도 뭐가 없어요? WF가 없죠. 그죠? 왜냐면 WN이랑 WF랑 같으니까. 최종 해에도 이거 결국 어떻게 푼 거다? UC 더하기 UP를 푸는데 어떤 응답? 아, 초기 조건은 있어야 되니까 앞에 계수를 풀려면 요 조건은 이꼴 다 0일 때를 기준으로 푼 겁니다. 0일 때를 기준으로 풀었다. UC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됩니다. 아, 이거는 굳이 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시간만 길어지고 다 했던 이 자료에, 공진시 응답 자료에 이 수학적으로 이 결과 푸는 거는 다 정리를 해뒀습니다. 일단 제가 정리한 걸로도 일단 다 했다. 만약에 책엔 당연히 있는 거고, 그죠? 그래서 아, 요렇게 된다. 요렇게 되고, 항상 우리는 이 녀석은 어떻게 된다? UST의 정적인 응답의 어떤 최대값. 결국 F는 이퀄 뭐 KX잖아요. 정적인 이 관계죠. 이 관계가. 그런데 여기 K분의 F가 X잖아요. 여기가 변이. 그죠? 그게 힘이 왔을 때, 왜냐면 오른쪽 하중이 P0 sin W FT죠. 그러면 진폭의 최대값 뭐예요? P0잖아요. 그죠? 그럼 정적인 응답에서 강성으로 나누면 이게 사실은 정적인 응답의 최대값이 된다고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죠? 왜냐면 이게 기껏해야 오른쪽 항은 플러스 마이너스 1이죠. 그러니까 최대값은 P0니까 아, 최대 하중은 정적인 걸로만 보면 P0를 그냥 K로 나눈 거. 그게 정적인 응답의 최대 변이. 그죠? 그래서 이렇게 많이 정의를 합니다. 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시간을 봐야 돼요. 시간을 보면서 네, 왠지 이번 정리에도 안 끝날 것 같아요, 느낌이. 왜냐면 네, 제가 결국은 시각적으로 보고 또 말이 많잖아요. 그죠? 하다 보면 말이 많기 때문에 조금 더 할 것 같습니다. 일단 그죠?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건 다 얘기하는, 좀 그래서 길어지는데, 그래서 제가 시간을 이제 좀 의식적으로 좀 보려고 하고 있어요. 너무 길면 또 지루하니까 끊고 다음으로 이제 정리하고, 근데 그렇다고 막 갑자기 중간에 막 계산하다 말고 넘기진 않을 거고 어느 정도 시간 조절을 좀 해서 요거를 UST를 왼쪽으로 넘기면 이렇게 되죠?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쓰겠습니다. T 코사인 WNT 마이너스 사인 WNT다. 즉, 이 위에 거 비감쇠 운동, 조화 운동에 대한 거 공진시 같을 때 응답을 구한 답이 얘였고, 그죠? 이거에서 요 K분의 P0를 정적인 응답의 최대값으로 이렇게 UST의 제로, 요 static의 약자겠죠? 이 오른쪽에 0이 붙는 거는 이제 최대값을 의미합니다. 그죠? S0는 최대값을 maximum 값을 의미해요. 기호적으로. 그렇게 해서 얘를 넘기면 이렇게 된다. 여기서 한 가지 알아야 될 건, WN은 뭐보다 루트 n분의 k겠다. 그죠? 루트 n분의 k고, 이거 고유 진동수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WN은 2파이를 tn으로 나눈 것과도 같다. 그죠? 고유 주기, tn은 고유 주기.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요 응답은 다시 한번 초기 조건이 항상 있어야 되니까 이 계수가 구한다는 건 앞에 A값, B값, 뭐 C값 이런 계수 있잖아요. 그죠? 사인, 코사인 요 앞에 있는 그 어떤 계수는 U0는 0인 거와 U0 0인 거를 기준으로 이제 구한 겁니다. 우리가 보려고 하는 거는 이것의 답이 뭐냐 이거보다, 이 물론 당연히 초기 값이 다르면 응답도 좀 달라지겠죠. 당연히 당연한 겁니다. 그거는. 그죠? 근데 이렇게 보면서 초기 조건을 딱 보고 결국 초기 조건을 간단하게 0으로 해서 이 응답을 보려는데 목적이 있으니까 이 무조건 해가 나중에 예를 들어 초기 조건이 달라졌는데 해를 딱 뭐 이걸 보시고선 이게 해가 다른데? 라고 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항상 초기 조건이 둘 다 지금 0일 때 기준으로 푼 거예요. 우리는 응답을 보려고. <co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이렇게 되죠. 그 밑에 이렇게 돼서 얘가 WN은 2파이를 TN으로 나눈 것과 같다 라고 되는 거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한다? 그래프 그릴 거다. 그래프를 그릴 거다. 그래프. 그러면 이제 얘 있다 치고 좀 이제 계산을 좀 해야 되니까 얘를 좀 지우겠습니다. 얘 좀 지우고 슝슝슝.
얘도 써놓고 줘야겠다. 뭔 줄 알아야 되니까. 똑같이 일부러 쓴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를 응답을 공진 정답이니까 얘를 풀면 UT, UST 0는 마이너스 2분의 1. 목이 간질간질하네요. 갑자기. <coughs> 이렇게 되고, 이제 사실 요거를 그냥 뭐 엑셀이나 계산기로 뭐 그냥 하거나 아니면 뭐 그래프 어떤 매틀랩으로 그리시던가 그려보시면 어떻게 나오는지 바로 아실 수 있는데, 일단은 한 번 정도 그냥 대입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뭐 제가 결과만 딱 제시할 수도 있지만 일단 그래도 한번 해보는 것과 안 해보는 거, 결국 나중엔 사실 이런 거는 컴퓨터가 다 계산해 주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정리하거나 한번 쭉 훑을 때는 직접 그래도 해보는 게, 해보면 그래도 좀 느낌이 다르다. 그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한 가지. 요거 보시면 일단 코사인 WNT 있죠? 이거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서 여기가 TN이죠? WN을 뭐로 나눈 거? 2파이를 WN으로 나눈 TN입니다. 여기가 여기 즉 여기 WNT 요 각도 있죠? 이 각도는 잠깐 빠져나갔었는데 갑자기 화면이. 여기 지금 sin WNT 얘네들 있죠? 얘네들은 주기가 TN인 거예요. 왜냐면 지금 이게 W 코사인 WNT 뭐 sin NT 마찬가지겠지만 어떻게 해볼 거냐면 WNT가 결국 0일 때, 그죠? 한 주기 돌면 WNT가 몇일 때 한 주기 돌죠? 2파이 정도 되면 이 코사인 세타라고 했을 때 세타가 0일 때, 세타가 2파이일 때, 세타가 0일 때는 t가 어떨 때? 0일 때. 이 x축이 t죠. 2파이일 땐 t가 어떨 때? 2파이 마이너스 WN일 때죠. 즉 이게 뭐예요? TN이죠. 이게 주기죠. 이렇게 됩니다. 그죠? 주기죠? <laughs> 주기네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거를 이해하신 상태에서 이렇게 TN으로 저 WN이라고 써 있어서 당황하지 마시고 아, TN으로 운동하는 코사인과 사인이다 라고 하고, 이렇게 되면 여기다가 U0는 어떻게 돼요? 아, 여기다가 이제 오른쪽 응답에다가 하는 거니까 U0 이렇게 ST 요걸 할 겁니다. U 즉, 아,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지금 이 노란색을 할 건데 t equal 0일 때 0일 때 계산해 보겠습니다. 계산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 앞에 WNT죠. T가 붙어있죠? 그럼 T 0이니까 0이죠. 뒤에 거 상관없이 빼기 sin 0이죠. 0입니다. sin 0도예요. T 0이니까. 그럼 0. 아, 0이구나. 그 다음에 T가 2분의 tn일 때, 즉 반주기만큼 갔을 때 계산해 보는 겁니다. 마이너스 2분의 1 WN의 T가 반주기만큼 간다. 주기로 표현하려면 이렇게 쓰는 게 더 편하겠네요. 2파이의 tn으로 쓰면 더 편하죠. 그죠? 지금 뭐로 바꾼 거예요? 여기 요 WN equal 2파이만 tn이에요. 즉 이 WN은 고유진동수는 어떻게 돼요? 1초당 몇 번 이 주기로 몇 번 운동했냐? 이 개념적으로 이렇게 되죠. 그죠? 2파이만큼 움직일 때 주기로 나누면 이게 고유 진동수에 대한 각진동수죠. 고유 각진동수 몇 라디안 돌았냐 이런 개념이니까 이렇게 되고, 그러면 다시 이렇게 바꿔놓고 풀면 2분의 tn이죠. 반주기만큼 갔으니까 코사인 tn의 2파이 2분의 tn 빼기 사인 tn분의 2파이 2분의 tn 이렇게 됩니다. 사실 지금 2분의 tn 반주기죠. 그러면 코사인 WNT 반주기만큼이면 이거 뭐라 그랬어요? 여기 한 주기가 tn이라 그랬죠. 그럼 반주기가 하면 마이너스 1이죠 뭐. 그죠? 마이너스 1이죠. 여기가 tn이니까. 그죠? 이 코사인 WNT, 사인 WNT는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tn이죠 뭐. 그 반주기 갔으면 0이겠죠? 그죠? 이렇게 되니까 이 한 번만 이제 한 번만 이렇게 해보고 나머지는 그냥 바로 그냥 삼각함수 요 그래프로 하겠습니다. 그죠? 물론 요것도 아셔야 되죠. 삼각함수 하실 때 사실 이렇게 원으로 그려놓고 여기 이 각도에 따라서 x좌표가 코사인 세타, y좌표가 사인 세타, 이것도 수학으로도 정리해 놨습니다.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어쨌건 코사인 WNT 이런 것들, 요거는 tn으로 운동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약분 굳이 이거는 일단 처음에는 그냥 다 그냥 자세히 한번 풀어 쓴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에 약분 약분 파이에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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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사인 파이 예측과 만나볼까요? 반주기 갔을 때 여기죠? 파이죠? 반주기 갔을 때 맞죠? 여기가 tn이니까 2분의 tn은 반주기 갔을 때 마이너스 1. 문제 없죠? 문제 없습니다. 문제가 없어요. 문제가. 네. 지금 마치 그래프 이해한다 그랬는데 지금 다시 막 문제를 풀고 있죠. 그게 아니고 지금 그래프 그리려고 한 번씩 대입해 보는 겁니다. 그래프를 형상을 볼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대입해 보는 겁니다. 대입해 보면 되죠? 네, 대입해 보면 됩니다. 사인 파이 몇이에요? 0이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플러스 플러스 되니까 2분의 파이겠다. 아, 오케이다. T가 2분의 2분의가 아니고 t, tn 일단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2분의 1에 tn분의 2파이 어떻게 돼요? tn 코사인. 이거 바로 한번 해볼게요. tn만큼 가면 코사인 값 뭐예요? 요거 할 것도 없이 사실은 요거 바로 1로 쓰일 수 있나요? 마이너스 사인 tn만큼 하면 0이라고 쓸 수 있나요? 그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만. 코사인 2파이 나누기 tn에서 tn 하면 약분 약분 2파이죠? 코사인 쫙 하면 여기가 2파이죠? 1이죠? 여기 1입니다. 사인 마찬가지로 사인 2파이의 tn은 tn, t가 tn인 거죠. 여기 이렇게 써있죠. t가 tn 한 사이클 돌았을 때 사인 2파이 이꼴 사인 2파이는 뭐 아시겠지만 여기 tn만큼 돌았을 때 이게 2파이죠. 한 주기가 2파이죠. 삼각함수는. 그래서 0. 그래서 0이라고 쓴 겁니다. 그죠? 이제 좀 익숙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이제는 좀 익숙해지셨을 것 같다. 되면 날씨가 더워서 숨이 찹니다. 숨이 차요. 어이? 어이? <laughs> 갑자기 영화를 추천해주는, 그죠? 이거는 하지만 어이? 편집하지 않습니다. 편집하지 않아요. 네, 편집을 안 합니다. <laughs> 그죠? 편집을 하면 안 해요. 안 할 겁니다. 네. <laughs> 잠깐 고민했지만 저 정도는 좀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되면 갑자기 마이너스 파이 되죠? 마이너스 파이. 갑자기 당황했는데, 자, tn 2분의 그 다음 3tn 하면 계산해 보면 그만 계산해도 될 것 같은데 사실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한 번만. 2분의 1 tn분의 2파이에, 그죠? 2분의 3 tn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고 코사인 2분의 3파이 이런 건 바로 할게요. 어떻게 돼요? 쫙쫙쫙 2분의 3파이는 여기서 코사인이 한 주기 가면 여기죠. 2분의 3파이는 여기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죠? 그죠? 이렇게가 2분의 tn 간 거고 tn 간 거고 2분의 3tn 된 거죠? 그 다음 이거 사인으로 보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면 2분의 tn, 아니 이게 아니지. 이거 큰일 날 뻔했네. 2분의 tn, tn, 2분의 3tn 되죠? 2분의 tn이 사실 180도인 거니까 세타로 보면 이렇게 되면 0, 0이죠? 이렇게 되면 계산하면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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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돼서 2분의 3파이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마지막으로 써드리면 t가 2tn일 때는 어떻게 되냐면 2파이가 됩니다. 마이너스 2파이. 그죠? 그러면 이렇게 돼요. 어이? 0일 때 0이죠. 한 주기 돌면 2파이일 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파이. 2주기 돌면 2tn이니까 두 사이클 돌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2파이네. 그죠? 그러면 반 사이클 가면 2분의 파이죠? 얘에서 한 사이클 돌면 2분의 3tn일 때 2분의 3파이죠. 즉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한 사이클 돌 때마다 어떻게 된다? 한 사이클 돌 때마다 어떻게 된다고요? 파이만큼 증가. 파이만큼인데 어떤 거에 파이만큼? 지금 이 왼쪽을 그냥 파이만큼이 아니고 이 왼쪽 식이 뭐예요? 동적 응답을 뭐로 나눈 거? 정적 응답의 최대값으로 나눈 거죠. 그죠? 그 비율이 얼만큼 증가한다고요? 한 사이클, 매 사이클마다 파이만큼 증가한다고요. 파이만큼. 파이만큼 증가합니다. 그러면 예측. 여기서 2분의 5, 2분의 5 tn 되면 여기 한 사이클 증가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뭐 2분의 5 tn이겠죠. 뭐. 파이겠죠. 뭐. 파이만큼 증가하니까 플러스 파이 하면 되겠죠? 네. 일단 두 번째, 이제 우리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습니다. 지금 한 거를 기반으로. 네, 일단 두 번째도 이렇게 정리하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실제 이제 그래프 그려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정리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